그 계속 얘기가 이렇게 논란이 계속 있는데요. 제가 한번 우리 장관님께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. 논란이 좀 되고 있어서 약간 불명한 같은 부분이 있어서 지금 이제 장관님께서는 어, 뭐 약간 그 어, 단순하게 묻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 어, 일제하에 그 예를 들어 일제하에 에, 우리 선조들이 여권에 일본으로 일본 국적으로 기재되어 있다. 그런 그 사실을 중시해 그런 사실을 봤을 때 일본 국적으로 기재되어 있다라는 그 단순한 사실에 근거해서 지금 말을 한다는 말입니까?
그거는 사실 그, 그 여권이 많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.
네, 아, 그 여권 있겠죠. 네. 그런데 아, 지금 이제 묻는 것은 그러면 그 일제하에 그렇게 여권에 일본으로 기재한 그 사실이 결국은 천구백십 년 한일 강제 병탄 조약이 있었고 그 조약이 무효라면 어, 그렇게 기재한 것 자체가 일본국을 아무리 기재했던들 외양만 그럴 뿐이지 일본 국민으로 이렇게 인정할 수 없는 거 아닌가요?
그 이제 우리 여권, 예, 그 점은 우리가 여권이 일본 국적에 의해서 일본 민족이 된 게 아닙니다.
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장관님 생각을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. 아, 민족이 아니고.
우리는 조선 민족이고 대한민국 민, 민족입니다.
자, 미, 자, 장관님, 민족을 묻는 게 아니고 아까 장관님 말씀이 여권에 일본 국적으로 기재되어 있는 그 사실을, 사실에 근거해서 네.
대한민족입니다.
지금 말씀하셨다고 그러는데 그 사실 여부도 그 사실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어, 천구백십 년 한일 강제 병탄 조약이 있지 않았습니까? 있었잖아요.
그렇습니다. 그거는 아주 부당하고 잘못된 거죠.
자, 그 조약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 조약이 만약에 어? 없었고 그 조약이 무효라면 기재 조, 여권에 일본 국적으로 기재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가지고 일본 국민으로 인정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. 그렇게 그, 그 부분을 한번 물어보, 여쭤보는 거예요. 그게 즉,
일본 국적이 일본으로 적혀 있다고 해서 일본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. 그거 전혀 다릅니다. 그 예를 들어 대만에도 일본 국적을 했거든요. 그리고 대만 사람이 일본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. 오히려 조선족으로 묶어놓고 차별하고 오히려 선거권도 안 주고 굉장한 차별을 받았습니다.
어, 그 당시에 우리 그, 어, 일자의 우리 선조들이 어, 그 당시 법률에 의하, 의하거나 혹은 사실적으로 실제로 일제로부터 어, 일본 국민으로, 일본 국민과 구별되고 차별받았던 사실도 다 인정할 거 아닙니까?
아주 차별이 심했습니다. 네.
그러면 어, 그런데 예를 들어서 우리 장관께서 이것을 일본 국민이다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
국적이 그렇다는 국적이. 그럼 일본 민족이 되는 건 아닙니다. 일본하고 동등한 대접을 받은 것도 아니고 식민지 백성으로 차별을 받은 거고 박해를 받은 겁니다.
그럼 이렇게 물어볼게요. 그러면 그 당시 일본 국적으로 기재되어 있지만 그것은 불법적인 이런 그 한일 강제 병탄 조약에 근거해서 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효력이 없고 인정할 수 없다.
예.
우리가 그렇게 보는 게 맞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 그 뒤에 이제 우리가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협약에 의해서 이거는 무효다 이렇게 했는데 그것도 또 양국 해석이 또 다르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복잡한 문제가 있는데 제가 그걸 다 뭐 전체적인 해석 능력이나 유권하는 능력이 없습니다.
그에 대한 해석이 뭐예요? 이에 대한 해석이 장관의 그게 표현이 뭡니까? 이거에 대한 해석을 한번 해주세요.
네?
일본하고 대한민국하고 다른데
저 가서 질문.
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되잖아요. 일본은 이런 생각이고 대한민국 이런 생각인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라는 얘기를 해달라는 거예요.
안 하잖아요. 모르겠다잖아요.
자,
모르겠다잖아.
모르겠다는 거죠.
아니
국회가
자 장관님, 장, 장관님,
여러분들이 친일파로 몰아가지고 그냥 유라시다 뭐다 해갖고 몰아내고 싶으신 줄 알겠지만 정확하게
물어보세요 한번.
모르겠다잖아.
얘기하잖아요.
모르겠다잖아.
물어보세요 지금.
정확하게 얘기를 하잖아.
자, 자 이미자 의원님,
국회가 결정하지 못하겠다잖아요.
뭘 못하겠다는 거예요?
예.
자기는 모르겠대. 학자가 아니라서.
우리가 을사늑약이 잘못됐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강제 침탈당한 거는 인정하고
아니 방금 그 얘기했다니까요. 대답 못하겠다고 안 한, 안 한 거예요.
몰랐다고 피해가는 거 아닙니까?
자, 잠깐만요. 자, 제가 물어보고 있으니까 이미자 의원님 발언 중단해 주세요.
저 일본이 우리 우리나라의 국민에게 강제적으로 저기 국적을 했다고 했다고 해서 그걸 인정할 수 없고 우리 민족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
자, 장관님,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이제 장관님, 그러니까 천구백십 년 한일 그 강제 병탄 조약이 있었는데 그 조약은 성립, 성립과 성립, 성립 절차도 잘못되었고 또 효력에 있어서도 강압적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무효다 이렇게 보는 거는 분명합니까?
예, 그 무효라는 것을 당시에 독립운동하는 분들도 그거는 무효라고 해서 이승만 대통령 같은 분은 아예 국적을 취득을 안 하고요.
아니, 자꾸 다른 말씀 하시지 말고
예.
장관이 어떻게
에,
그래서,
생각하냐 문제예요.
그것이 무효라고 보는 게 장관이, 장관도 그렇게 보시느냐를 묻어보는 거예요.
그러나, 예, 손기정 선수 같은 분은 무효라고 생각은 해도 국적이라는 거는 객관적인 그 표현입니다.
딴소리 하지 마세요. 당신의 이야기를 하세요.
예. 자기의 생각이 아니고 객관, 국적이라는 거는 누가 생각하냐 안 하냐 이런 게 아니라 자기의 생각 주관이 아니고 객관적인 그 사실관계입니다.
손기정의 무효가 아니고 김문수의 생각이 무효냐 아니냐예요. 천구백십 년 합병조약 무효입니까 아닙니까?
아까 무효라고 분명히 했지 않습니까?
그,
아니라잖아요.
무효라고 아니라잖아요.
아니 속기를 갖다 보십시오 한번.
예.
아니라잖아요.
속기를 갖다 봐요. 아까 했잖아.
자기는, 자기는 모르겠다잖아요.
왜 자꾸 국감장에서 어?
지금 한번
분명히 얘기했잖아
자기는 모르겠대.
지금 물어보세요 한번.
자기는 모르겠대.
왜 그러세요? 지난달에도 무효라고 했습니다. 뭘 오락가락해 삭감하잖아요.
지금도 대답 안 하잖아요. 지금도.
자기는 모르겠대. 자기는 모르겠대.
아니 분명히 얘기했잖아요.
지금도 대답 안 하는데 뭘
자, 지금 예, 여야 의원님들 간에도 우리 장관님의 말씀,
오락가기는
송비정이 그랬다는 거예요.
말씀에 그 말씀을 듣고도 이렇게 지금
송비정이 그랬다는 거예요.
속기록 가서 한번 보세요.
정확하게 무슨 뜻인지를 몰라서 무슨 뜻인지에 대한 이견들이 있어서 회의 진행이 정, 제대로 안 되고 있는데 장관님 한 번 더 우리 양쪽 우리 의원님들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좀 잠시 내가 시간을 좀 드릴 테니까 좀 정리해서 이따가 간단하게 한번 좀 말씀해 주세요.
지금 물어보세요. 이미자 의원님 물어보세요. 이미자 의원님 직접 물어보세요. 합병조약이 무효냐 아니냐 물어보세요. 아니래요. 일본은 인정 안 하니까 자기도 인정 못 하겠다는 거예요.
아니라는 거예요 지금.
자, 원활한 국정감사를 위해서 감사를 잠시 중지했다가 예, 몇 시야? 예, 예, 열, 예, 열한 시 예, 이십 분에 예, 속개하겠습니다.
아니 국장님.